미가, 칠자, 이스라엘 부패, 재앙이로다, 나여. 나는 여름 과일을 딴 후와 포도를 거둔 후 같아서 먹을 포도송이가 없으며 내 마음에 사모하는 처음 익은 무화과가 없도다. 경건한 자가 세상에서 끊어졌고 정직한 자가 사람들 가운데서 없도다. 우리가 다 피를 흘리려고 매복하며 각기 그물로 형제를 잡으려 하고 두 손으로 악을 부지런히 행하여도다. 그 지도자와 재판관은 뇌물을 구하며 권세자는 자기 마음의 욕심을 말하며 그들이 서로 결합하니 그들의 가장 선한 자라도 가시 같고 가장 정직한 자라도 찔레 울다리보다 더하도다. 그들의 파수꾼들은 날곧 그들 가운데에서 형벌의 날이 임하였으니, 이제는 그들이 요란하리로다. 너희는 이웃을 믿지 말며, 친구를 의지하지 말며, 내 품에 누운 여인에게라도 내입의 문을 짓지어다 아들이 아버지를 멸시하며, 딸이 어머니를 대적하며, 며느리가 시어머니를 대적하리니, 사람의 원수가 곧 자기 집안 사람이로구나. 구원하시나 하나님, 오직 나는 여와를 호 우러러보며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나니 나의 하나님이 나에게 귀를 기울이시도다. 나의 대적이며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말지어다. 나는 엎드려 질지라도 일어날 것이요 어두운 때에 앉을지라 여우께서 나의 빛이 되실 것이미로다. 내가 여와께서 범죄하였으니 그의 진노를 당하려니와 마침내 주께서 나를 위하여 논쟁하시고 심판하시며 주께서 나를 인도하사 광명에 이르게 하시리니 내가 그의 공의를 보리로다. 나의 대적이 이것을 보고 부끄러워하리니 이는 전에 내가 말하기를 내 하나님 여호와가 어디 있느냐 하던 자라 그가 거리의 진흙같이 밟히리니 그것을 내가 보리로다. 내 성벽을 거축하는 날곧 그날에는 지경이 덮어질 것이라 그날에는 아수르에서 애굽성을 들레까지 애굽에서 강까지 이 바다에서 저 바다까지 이 산에서 저 산까지 사람들이 내게로 돌아올 것이나 이 땅은 주민의 행위로 열매로 말미암아 황폐하리로다 기도와 찬양 원하간대 주는 주의 지팡이로 주의 백성 고 갈매수 속삼림의 홀로 거주하는 주의 기업에 양떼를 먹이시되 그들을 옛날 같이 바상과 길라데서 먹이시 없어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 땅에서 나오던 날과 같이 내가 그들에게 이적을 보이리라 하셨느니라 이르때 여러 나라가 보고 자기의 세력을 부끄러워하여 손으로 그 입을 막을 것이며 귀를 막힐 것이며 그들이 뱀처럼 뒤끄름 할으며땅에 기는 벌레처럼 떨며 그 좁은 구멍에서 나와서 두려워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께를 돌아와서 주려 말미암아 두려워하리라 주와 같은 산이 어디 있으랴 니까 주께서 주약과 그 기업에 남은 자의 허물을 사유하시며, 이내를 기뻐하시므로, 진노를 오래 품지 아니하시나이다. 다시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의 죄악을 발로 밟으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깊은 바다에 던지시리이다. 주께서 옛적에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야곱에게 성실을 베푸시며, 에브라함에게 이내를 더하시리이다. 아멘.